흘러갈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매드님도 결국 같이 했다는 건 매드님도 그만큼 경험을 많이 쌓았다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매드님도 본인만의 카운터 플레이를 생각해 둔 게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자, 타나크님 강력하게 시작합니다. 자, 대어까지 저글링. 네, 확실히 아까도 봤지만 아셰님과의 플레이 스타일이 엄청나죠? 차이가.
맞습니다. 아시님 자체가 플레이 스타일이 굉장히 신중하긴 하죠. 굉장히 patient, 굉장히 침착한 스타일이, 스타일이 해가지고 <laughs> 아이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말이 힘 헛나오네.
자, 네요.
아, 저거 좋은 플레이였어요. 지금 블럭을, 벽, 블럭을 쌓으려고 했는데 블럭을 쌓으려는 걸 미리 풀점 풀합으로 캐치해가지고 그걸 막았습니다.
오.
훌륭한 플레이였어요.
누르기 개최할 뻔했지만 아슬아슬하게 성공하지 못했고,
아, 저거 위험하다, 저거 위험해, 저거 위험해요.
아, 지금 계속해서 무서운 <laughs> 티엔티 ledge trap setup을 노리고 있는데 일단 타나크님 맞아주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냥 위로 못 하면서 그걸 피하고 있어요.
네요. 아, 아래 스매시.
저거는 앞 스매시랑 윗 스매시가 가능했거든요. 저건 좀 아쉬운, 사실 폭스 mismatch가 안전하지 않다 보니까 네, 저렇게 punish가 가능하고.
아, 오, 블록 밑으로 들어가서 점프 돼요. 자, 저글링 상황.
이제 스티브가 모루가 있다곤 해도 공중기능이 좋지가 않아가지고 저글링이 되긴 되거든요.
그렇죠. 모루만 없으면은, 모루가 빠진 이후에는 스티브 저글링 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아니, 아까 전에 봤나요? 아까 전에 그 조합 지금 작업대 설 작업대 설치하려고 돌 네 개가 빠졌어요.
아, 자, 일단 다이아가 나왔네요.
잘 나왔어요. 일단 폭스 입장에서 압박을 하고 싶은데 아 저게 저게 뭐 저게 그 잽, 잽 공중기 안전해요, 쉴드에.
아, 위스매시 너무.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안전하더라고요. 확실하게 punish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를. 잽 오, 잽 공중기 오에스를.
그래도 타나키님 지금 저글링 상황 만들어주면서 ledge까지 몰아가는데 성공하고, 아, 잽 베어 베어.
와, 저거는 훌륭한 훌륭한 플레이였습니다. 아, 알스매시가 이제 블럭이 삭제되면 이제 후딜이 사라지니까 그걸 잘 활용해가지고 아래스매시를 잘 화- 활용한 모습이었습니다.
야, 지금 매치업을 잘 안다는 증거죠. 많이 해봤다.
맞습니다. 자원이 없습니다, 지금. 자원이 없어요. 자원이 없어요. 자원이 생겼습니다. 자원이 별로 없어요. 자원을 어떻게 낭비시킬 수 있을까 하는데 죽었습니다.
와, 네어 일단 위스매시를 들키는데 성공했고, 매드님 설마 이거를?
근데 이제 근데 지금 문제가 뭔지 잽 트레인 당하면 어떡 잽 트레인 당하면 죽 죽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네, 그 meteor 한 번 제대로 들어가면은 어 지금 같은 순간에서 아 높이 복귀해 주면서 베어로 쳐내는데 성공하고 타나크님이 일단 첫 번째 게임 가져갔습니다.
네. 네. 지금 같은 순간이 위험해요. 맞습니다.
항상 스티브 경기 보면은 스티브가 지고 있는데 항상 마지막 스톡까지 쫓아오면은 뭔가 스티브 쪽이 더 우세해 보이는 그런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스티브 스티브 진짜 스티브 너무 무서워요 하는 게 스티브랑.
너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그 말 하려고 했어. 너무 무서워요 캐릭터가.
네. 아 채팅창 지금 폭스가 온라인 사기 캐릭터라고 하고 있는데 와 이거는 드립이라 드립이라고 믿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드립이라고 믿겠습니다.
<laughs> 이 타나크님 보시면 극대노알.
네 극대노 드립이라고 믿을게요. 아. 아 조커가 온라인에서 강한 거 아시죠? 온라인에서 강한
<laughs>
온라인에서 세요 진짜. 아하.
자, 현장
이번에는 전 소전장을 골랐네요. 사실 음 사실 저 이게 전장에 소전장을 고른 이유가 스티브 입장에서 그거는 바로 티엔티 ledge trap 하려는 건데요. 저 저 플랫폼 위에 티엔티 설치한 다음에 옵션을 반응해 가지고 ledge 옵션 반응해 가지고 ledge trap을 하고 싶은 ledge trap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어 ledge trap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그게 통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글링 상황 위틸트 아 베어 아슬아슬하게 잘 안 맞았고 아 계속해서 이 위틸트 네.
그리고 아 그 전략을 사용할 수 있을지? 아 지금 스티브 공중기동이 느리고 공중기동이 느리 느린 데다가 이제 낙하속도 느려 가지고 내 지금 프레임 트랩을 굉장히 잘 당하는 모습입니다.
와 구르기 예측 들어가면서 타나크님 첫 번째 스톡 가져갑니다. 블록이 쌓였지만
어 지금 블럭을 없 없애기는 없애고 있는데 굉장히 침착하게 없애고 있어요. 블럭을 이제 없애고 뒤로 빠지고 없애고 뒤로 빠지면서 상대방이 이제 후 역습을 지금 역습을 지금 경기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플레이입니다.
아래 던지기 데미지 쌓 들어갑니다. 데미지 많이 들어갑니다. ledge trap까지 드래그 다운 아 푸스톨 와 근데 이거 스티브 살지 않나요?
저는
아 거리가 모자랐습니다.
아 죽었습니다. 아 저건 사실 할 수 있었는데 사실은 좀 당황한 면이 있었죠.
네, 살짝 그, 그 네, 각도가 이게 완벽하게 수평되면은 막 엄청 올라가긴 하던데 일단 방금은 올라오지 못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데미지를 쌓아주는 타나크님의 폭스. 아 샤인.
와 스티브가 공중기동이 나쁘다는 걸 계속 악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죽었죠. 아, 아 앞티트 일단 안전하게 안전하게 캐치했어요.
아 업스매시였는데요. 저거는 후딜이 길어 가지고.
스티브를 계속 juggle 하고 있어요. 지금 무섭습니다. 지금 모루를 들어도 juggle 하고 있는데 아무튼 위강을 당했고요. 위로 에스디아이 했어요.
자, 지금 어어어어어어 아, 데미지.
스티브가 이제 아, 아, 아 위로 에스디아이 했어요. 위로 에스디아이 했어요. 위로 에스디아이 했어요. 잘했습니다.
아, 지금 도구 없습니다.
스티브가 이제 에스디아이가 의미 없어 보이는데 에스디아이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예, 그래서 죽었고요.
아, 베어로. 네.
굉장히 에스디아이 덕분에 굉장히 굉장히 에스디아이 덕분에 굉장히 콤보를 잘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위강 같은 경우는 위로 에스디아이하고 잽 같은 경우도 위로 위랑 대각선 에스디아이하고 해가지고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베어로
훌륭한 플레이였습니다.
아무래도 매치업을 확실하게 알고 있다는 증거죠, 이런 게.
맞습니다. 이제 에스디아이 하는 방법도 그렇고.